환영합니다. 이곳은 달이 환하게 빛나는 팀 월영입니다.
리월의 밤, 천년의 등불. 곧 떠오를 별은 천년과는 다른 모습이죠. 이건 저만 아는 비밀이에요. 유리백합에 이슬이 언제 맺히고 언제 사라지는지도 저만 기억하고 있죠.
마와 신이 뒤섞인 이 세상에서 천하를 지배할 생각은 없으나 백성의 고통을 지켜볼 수만은 없으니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환영은 부재처럼 본질에 의존해서 간신히 살아가. 포용 아래 묻힌 고요함이 곧 본질이지. 그게 바로 영원. 무념 단절.
페보니우스 기사단 케이야, 너와 동행하게 해줘. 안데라, 내 이야기가 궁금해? 분위기가 좋은 곳을 알고 있어. 이야기하기 딱이지.
높은 하늘에 홀로 뜬 구름. 해가 지자 하늘의 고향에 그림자가 비추네. 아, 마지막 구절이. 아, 진짜. 시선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니.
그건 아무도 알 수 없어. 그야 감각보다 속이기 쉬운 건 없으니까. 다만 확실한 건 예언은 진짜라는 거지. 이 연극에서 예언은 모든 인물의 운명 중 일부거든. 응? 못 믿겠다고? <laughs> 아직도 모르겠니? 난 아무 말도 안 했는걸? 네가 들은 건 네 머릿속의 녹음일 뿐이야.
운명엔 질서가 있고 운명은 변화무쌍하니 이 나비불이 내 길을 인도할지어다. 아, 시시한 녀석들 뿐이네. 우인단한텐 별로 장난칠 생각이 안 든다니까. 바로 쫓아내주지.
바쁘게 지내다 보면 며칠이고 집에 못 가는 날이 허다하지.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미래의 위험에 맞서야 해. 아, 건방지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 일을 하는 건 모두에게 돌아갈 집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야. 아, 이런. 비를 피해야겠군.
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이렇게 떠나버리다니. 잿더미 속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잖아. 나도 그날 불 속에서 타버렸으면, 아니, 처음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.
우리 조상들은 어두운 바닷속에서 살았어. 그들이 처음으로 바깥 세상의 별하늘을 보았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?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눈앞의 이 빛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돼. 솟구쳐라!
굳이 싸울 거 없지. 잘 생각해보기만 하면 모든 건 이어져 있어. 가장 취약한 부분을 찾아내 핵심만 파악하면 모든 문제는 단순한 반복에 불과하지. 이런 시뮬레이션.
난 리월 칠성의 옥형 각청이라고 해. 시간을 지체했다간 일을 끝마치지 못할 거야. 가자, 시간이 촉박해. 변혁의 시대가 다가왔어. 이제 천년을 이어온 질서가 곧 바뀔 거야. 이 역사적인 순간을 나와 함께 보지 않을래?
안녕, 난 화기청의 표사야. 가명이라고 불러줘. 표사이자 짐승충꾼, 짐승충꾼이자 표사. 어때? 물건 호송하려고? 산길이든 물길이든 호송하면서 어디든 안 가봤겠어 내가.
헷! 예! 가자!
위아래도 없구나. 학문 연구는 유행을 따르는 게 아니야. 인기 비인기 학문 같은 건 없어. 이 파루잔 선배의 이야기는 거의 시대를 넘나드는 문헌 수준이지. 백여 년 전부터 시작해야 하는데. 궁금한 게 뭐야? 변형된 압력장치? 원소 비석의 하층 설계? 그래, 젊은 사람이랑 같이 가볼까?
안녕히 가세요. 서로의 그림자가 되어 더욱 환하게 빛나는 팀 월영이었습니다.